일촉즉발 6.25. 집에 도착하니 농사일할 때 신는 신발도 깨끗하게 씻어 놓았습니다. 아, 아닙니다. 이게 제 농사 지을 때 신는 신발입니다. 착각했습니다. 역시 지저분하네요. 자두가 익었습니다. 아이고.
요 높은 데 걸려 요래 뒤로 밀어가지고는 요건 앞에 내라고 뒤로 밀어가지고는 요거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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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살살 밀면 그래야 망이 되잖아. 높은 데 뒤로 이제 밀어가지고 앞에 걸 살살살살 당기 전부는 또 철을 내고 그래야 망이 돼. 또 돌건 큰 돌은 있으면 두 가지 일로 내버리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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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요 밑에 뭐 요 밑에 그 사람 좀 위험해 안 돼. 내가
누가 끌고 가 그래, 누구가?
높아가지고 안 돼. 높아가지고 올라가는데 로타리 나도 여여 대면 큰일 난다 여여. 진짜 안 가고. 진짜들이 바짝 낮춰가지고 가야지 이제. 아무리 낮춰도 끝난다 이거. 거기가 또 통장 빠져야 정상이래. 통장 빠져야. 통장 빠져 있어야 돼. 왜 그러나.
높이 그래 퐁당 빠져야 돼. 퐁당 빠져야 돼. 그 구형에 퐁당 빠져야 된다 그게.
조용하라고. 떠들지 마.
걸려도 구형에 퐁당 빠져나야 편하네.
가만히 있어. 모르면.
이거 뒷바퀴
아, 씨발 더럽게 지기네 씨발 마.
아, 혼자 해, 혼자 해.
좀 조용하라고 가라고.
세게 항상 똑바로 하는 대로 안 하고 왜 저러면 안 돼.
아, 좀 조용하라고 좀.
높아가지고 못 올라간다 그게. 내려갈 때도 문제고.
아, 참 말 많네. 조용하라고 그냥 가만히 있어봐. 또 너는 가서 조용히 있어.
밑에 그에 퐁당 빠지면 얼마나 좋아. 퐁당 빠져놓고 빼가지고 그게 높아가 올라가기 힘들어 그게.
아, 조용하라고.
구형에 퐁당 빠져나.
나와. 네, 밭에 가. 네.
내가 일하는 거 힘들어. 일 다 하고 뭐 올라가고 힘들지 그래 안 하고 그래. 차라리 이렇게 끌고 가면 편해 편해. 이런 거 올리고 하는 사람도 아닌데 넓어 이렇게 떼놓으면 못 올라가 안 돼.
에이, 참네. 아, 조용히 해보라고. 보면 되잖아.
밑에 구형에다 퐁당 빠지면 상관이 없어.
내 잡으면 돼. 참 말 많다.
힘들다 그게. 농사리 말에도 미가 굴비 걱정된다고 자꾸 엉덩이 하면 안.
위에가 잡아.
나 뭐해? 우리를 뭐 이런 보는 말 지금
우산 필요 없어. 우산.
가면 뭐 찔려가가 있는 우산을 안 가져간대.
우산 필요 없어. 됐어.
그리고 우산을 안 가져간대. 찔려가가 있는 거 막 따지마 이제 맞아. 또 비닐을 하나 가져가 보자.
그런 놈 못 보는 사람한테 씨발 망 따로 비닐시까지 씌우자.
<laughs>
비닐에도 씹어야지 안 씹어 좀. 한 모금이고 두 모금이고라도 또 붙여야지.
지금 뭐 하는 거?
그늘 천지다 그늘 천지래.
뭐해? 떠댕기고 있어.
들어와 이게 뭐 떠든 게 이게.
그럼
망골라는 거지.
떠댕기는 거 아니래? 저녁 8시 3분입니다. 해가 지고 달도 떴어요. 새소리 들리시죠?
백산의 나무는 희한하네. 사고 다 뒤져가지고 약을 쳐놨는데 다시 시커멓고 살아나요. 이제 하도 더워가지고 지금 쉬고 자도 먹는 중. 네.
소주 아니라 이거. 소주를 마시고 그래. 대낮에.
어제 물이래 어제 물. 어제 물도 시원하게 좋네. 미지근한 게도 뭐 이런 물도 없으면 도랑물 먹지 않더만. 또 도랑물 간바물 먹어 나는. 튀김물 먹고 싶으면.
벌컥벌컥 막 소주를 들이키고.
아, 자동으로 더우면 물이 넘어가.
아유, 이거 언제 다 시원해 이거. 아유.
더 갔다 나왔다.
현재 시각 저녁 6시 34분. 이제 여기 다 쉬었는가? 어? 다 쉬운 거 맞아?
4시에 와가지고 한 1시간 반 걸린다 그러더니 6시 40 몇 분이만 2시간 넘게 걸리네.
생각보다 많네.
그렇게 거의 한
너무 내 쉽게 봤다, 그지?
그래.
2시간 걸렸네.
골이 적은 게 아니래.
2시간 걸렸어.
이골 시골 같은 건 걱정이 없지만은 여덟 골인데 뭐. 우리 오전에 니 와가지고 일곱 골 쉬고 우리 일곱 골 쉬고 집에 갔어.
아, 이거 다 씻느라 고생했네. 왜 섰어?
또 가서 또 가봐지. 깨밭에.
깨밭에.
와, 이리 와, 이리 와. 깨밭에.
난 간다.
깨밭에 아래 뭐 좀 난 것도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제일 빨리 심어.
이제 뭐가 많이 자랐네. 이제 뽑아도 안 뽑힐 정도로.
이제 파랗잖아.
아이고, 안 뽑히네 이거. 아유, 이거 제대로. 아유, 땅에 뿌리 박았네. 이야, 안 뽑힌다.
우리 박으면 안 뽑혀요.
사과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건 여름 사과 아울입니다. 가을 사과 부사입니다. 이건 제 차입니다. 꽃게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꽃이 만발하였고 옆에 개가 있습니다. 꽃게. 우와, 맛있겠다. 연어 스테이크다. 홈플러스에서 샀다. 기분이다. 네 조각 다 줄게. 자, 자, 자. 연어 스테이크다. 연어 스테이크. 자, 연어 스테이크 다 먹어라. 물고 갔습니다. 우리 은둥이 건데 고양이도 하나 줬어요. 자, 하나 더 먹어라. 됐다. 맛있지? 특식이다 임마. 이야, 연어 스테이크 이거 5,700원 줬습니다. 또 줄까? 자, 어휴, 잘 먹네. 낼름 받아 먹네. 제발 좀 개걸스럽게 먹지 말고 고귀하게 품격 있게 먹어라 임마. 응?
이제 없어. 이건 다음에 줄 거야. 너 오늘 세 조각 줬어. 많이 줬어. 시골 사과밭 풍경입니다. 가을 사과 부사도 지금 여물고 있고 많이 자라고 있고, 여름 사과 아오리는 이제 굵기도 더 굵고 때깔이 좋습니다. 반짝반짝하네요. 보세요. 여름 사과 아오리. 땀이야 이거?
뭐가?
물이 다 땀이야 이게 옷에.
다 땀이네 이거.
다 땀이야.
그래 항상 이래 항상.
아이고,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고생 많네.
오늘 날 제일 더워.
아이고, 제일 더웠어.
오늘 내가 뭐 오늘 아까 4시에 와서.
바람도 안 불고.
나도 4시에 왔어 4시에. 모레 화요일 밤부터 또 장마 온다 그러.
장마.
오늘부터 제주도 시작해가지고 화요일 날 밤에는 화요일하고 수요일까지 이틀은 또 비 온다 그래. 그래도 오늘 한 사흘은 쉬기 다행이지 뭐.
지금 그 높은데 적과 덜 된 거 자르는 거야?
그래, 장거.
빠뜨린 거.
그래, 장거. 장거, 굴고다 2개짜리.
아이고, 땀이 막 흥하네. <gasps> 땀 봐라 땀.
굴고다 2개짜리, 3개짜리 굴고다 따고.
아이고, 땀 완전 땀 범벅이네. 얼마나 더우면.
밥 먹이네.
아이고, 땀 봐라.
아유, 뭐 또.
아이고.